아, 지금도 사랑하시죠?
네, 사랑합니다.
저희는 결혼하면서 싸워본 적이 없어요.
과연.
그거, 그거 위험한데.
저는 솔직히 조금 자유분방하다 해야 되나요? 조금 자기중심적으로 계속 이렇게 살아왔다 보니까 와이프의 그 배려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뭐 낚시를, 저도 낚시도 취미생활을 가지는데 네. 그런 배려심들, 아, 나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조금 답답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그러니? 그러면 낚시 한번 갔다 와. 아니면 뭐, 뭐 한번 갔다 와.
나중에 한꺼번에 터질 수가 있는데.
불만 없으세요?
어, 있지만 조금 삭힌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나중에
그럼 한번 예, 얘기
네네네.
터지신다고.
오늘 한번 해보세요. 진짜 불만.
어, 너무 많아요.
그럼 한번 얘기해봐.
뭔데?
<laughs> 아니, 그냥 장, 장난이고요.
이야기해봐. <laughs> 들어줄게.
근데.
이 두 분, 아, 죄송한데, 이거 말씀 중에 죄송한데 두 분의 고민을 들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건 저희가 페이를
아, 네네네. 아, 네네네네.
어우. 야, 맞아요.
하겠습니다.
계산은 정확해야 돼.
네, 그럼요. 저희가 지금 너무 마이너스가 커서.
나는, 나는, 나는 넌 못 쫓아가겠다. <laughs> 승환아.
아니, 이제 마이너스가 너무 커가지고.
음. 이 영화배우 안 하셨으면 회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얘는, 얘는 영화배우 안 하면 할 거 많아요.
회계는 저쪽.
얘는 셰프도 됐고, 얘는 저쪽 어디 어두운 형님들 그쪽으로 가도 됐고.
어두운 큰형님. 근데 또 이런 자리가 되게 좋은 게 사실 남편한테 할 얘기를 이렇게 우리 성웅 형 이렇게 보시면서 그냥 툭 던질 수 있거든요.
나한테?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 남편이 아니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나도 뭐 그 우리 저기 집에 계신 분한테 그닥 내가 <laughs> 이 방송 나가면 아이고 우리 집 가훈 나온다. 너나 잘해. <laughs>
다 그래요 사실 저희. 근데 이제 그냥 또 이런 계기가 되니까
원래 바둑이나 장기도 훈수 두는 사람이 제일 잘 두는 거야.
맞습니다.
아, 네네네.
왜냐면 내게 아니니까.
맞습니다.
본인 문제들은 다 잘 이게 해결이 안
맞아요.
음, 네네네네.
되는데.
한번 진짜 좀 고민거리 이번 계기로.
네.
왜냐면 이 또 나중에 지나면 이런다니까. 우리 가고 나면 표정 싹 변하면서 뭐 불만이었는데 내가 참다가 사람 들어오니까 민망하게 뭐 어떻고 뭐 이게 더 무섭다. 화를 내는 게 차라리 난데.
그래. 차라리 화를 내자.
어, 그러니까 한번 그러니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또 남편분도 있을 수 있어.
평상시에 항상 말하는 말인데 전화기랑 너무 한 몸이 돼가지고 휴대폰 보는 거? 네.
음.
조금 자제했으면 좋겠다는 거. 네. 네.
네.
매번 말하지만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휴대폰 보면 뭐해요? 게임해요? 아니.
아니요. 저는 회계 쪽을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모니터를 보고 있어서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싶어 해요.
음.
저는 솔직히 뭐. 그래서 뭐 유튜브나 이렇게 음성 계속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 있는 그런 것들 이제 틀어놓고 그냥 멍하게 있죠, 집에 오면.
소파랑 이제 전화기랑 한 몸이 돼서 꼼짝도 안 하고 있으니까.
야, 그런 양반이 그 캠핑을 나온다는 것도.
그래서 항상 이제 나오려고 하죠, 저도. 집에 있으면 자꾸 부딪히니까.
아, 캠핑이 낫다.
어떻게든, 네네네. 나오면 일을 하니까 이렇게라도.
아.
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답 한마디 해주세요.
자기야, 내가 핸드폰은 진짜 지켜주도록 노력할게.
네. 지켜주세요. 예. 네네네. 노력하십시오. 네.
그러면 이제 또
자기야, 저 일박 이일로 한 번만 떠났다 올게.
끝났을 어? 네? 어?
한 번만 떠났다 올게.
아, 네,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십시오.
아니, 그게 아니고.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이쪽에서 요구하는 거를 어, 어.
아, 이제 그거를 조금 고쳐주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본인도 얘기하세요.
네.
여기 얘기만 다 듣지 말고.
저요? 저는
요청 요청.
근데 성격상 그냥 잘 이제 잊어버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뭐 그 순간 지나고 나면 잘 잊어버려서. 음.
본인이 스트레스 받아요.
네네네, 맞아요. 예.
본인이 스트레스 받고 남편분 부군한테도 안 좋은 거야.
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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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다고 매번 뭐가 있을 때마다 그러는 게 아니고 본인의 그 돌파구?
네네네. 음, 음, 음.
스트레스 안 받는 돌파구를 찾으셔야 돼. 딴 데 말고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음, 음, 네네네. 아, 네네네. 근데 뭐 말로는 애들 이제 떼놓고 혼자 자유 시간 가지고 싶은데 또 떠나면 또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본인이 음, 그래도 한 일박 이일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네네, 제가 애기들 자꾸 신경 쓰이고 하니까.
그래, 나 형 이 말 진짜 좋은 것 같아. 그 불편함을 한번 그냥 감수해 보시는 건 어때요?
응. 네네네네. 네네네네. 당신도 일반, 일박 이일 다녀오면 나도 한번.
아, 내가 일박 이일을 포기하고 자기를 보낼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또, 어.
멋있네.
어떻게?
저희 그러면 원래 원래 삼천 원인데 부부가 하셨기 때문에 오천 원에 모실게요.
어.
아, 천 원 디스카운트.
아, 완전 사기꾼이네, 이거. 어?
다 저희 그 저희 좋은 일에 하는 거예요.
그래?
네.
그래? 아니, 왜 떳떳하게 좀 이렇게 하지? 그걸 그 야매 형식으로 이렇게.
육, 육천 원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렇지.
알겠습니다.
그렇지.
알겠습니다.
계산은, 네. 네네네.
그리고 또 두 분에서 또 카메라에 있어서 못다한 얘기 좀 많이 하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지금처럼 사랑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